자, 오늘은 이제 그 소리정원에 원추리를 이제 심고 있습니다. 원추리를 어, 이걸 얻을 아는 지인으로부터 해서 얻어왔는데, 얻어와서 어, 여기 이제 자작나무 옆에 그 걸어 가지고 어, 하고 있습니다. 그게 예, 하, 여러 개 붙어 있네요.
여러 개 막 붙어 있어서, 예, 분리해서 심어줘야 될 것 같아가지고.
예. 예.
그러면 이제 커지겠, 또 내년 되면 또 얘가들이 번지겠죠?
예. 번지면 이제 또 옆으로 다시 예, 나누어서 이제 옆으로 딴 데 심고 그래야 하는데, 혹시 원추리 내년에 이제 필요하신 분 있으면 오세요. 여기서 분주해서 드릴 테니까.
그만큼 분주가 또 될란가 모르겠네.
음. 지금 이렇게 이제 줄을 맞춰서 어, 심습니다. 그래서 심고 호미로 이제 심어야 될 것 같아요. 호미로 심고. 음. 여기 이제 이 근데 큰 거는 한 서너 서너 조각을 내 가지고 이제 심어야 될 것 같고, 어, 그렇습니다. 음, 여긴 턱이 이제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마, 그래도 이제 마사토를 갖다가 한 두 어, 외발 수레 이제 두 수레 정도 뭐 좀 넣고 해가지고 그렇게 이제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있네요. 예. 간격이 이거 너무 덤성덤성한 거 아닙니까?
음, 얘들이 또 뿌리가 번지면 엄청 또 많이 번질 것 같아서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?
음, 그래도 좀 그 뭐 뿌리 번질라 하면 한참 있어야 돼 싶은데 좀, 좀 소밀하게 심으세요.
뒤로 가면서 그럼 좀 촘촘하게 심을게요, 그러면.
음, 이거는 너무 좀 너무 좀 한 것 같은데. 음.
뒤로 가면서
원추리가 무슨 색깔이죠?
주황색, 뭐 주황색 비슷한 거 아닌가? 노란색?
노란색.
뭐 수성못에는 왕원추리는 노란색이던데?
그 음.
얘도 노란색 아니야?
언제 핍니까 꽃이?
꽃이 여름, 한여름?
한여름 피인가? 음.
네, 지금 원추리, 어, 모종, 모종 얻어온 것을 지금 두 군데 심었습니다. 여기는 조그맣게 그냥, 어, 남은 것을 심었습니다. 뿌리가 약간 말라서 걱정이 되긴 하는데 아마도 잘 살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. <laughs> 원래 이제 뿌리가 활착이 잘 되면 내년에는 좀 더 풍성해지겠죠. 음, 원추리 밭이었습니다.
물 주고 있는 거, 물 주고 있잖아 지금.
어? 네, 원추리 이제 심고 물을 듬뿍 주어야, 어, 되니까 한 두 번, 세 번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원추리 물 주는, 음, 장면입니다.